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의 인기와 명성이 쭉쭉 높아지고 있을 때 또 다시 예수님을 대적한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왔으니 그들은 바로 예루살렘에서 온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는데요. 이번엔 그들이 예수님께 제기한 문제는 다름 아닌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 절에 나오는 장로들의 전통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이 장로들은 유대의 옛 종교 지도자들 가리킵니다. 이들은 율법 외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덧붙여서 지켜야 한다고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가르쳐 왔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모아져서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불리게 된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일이었던 거죠. 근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런 관습을 지키지 않고 무시했습니다.
그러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이걸 가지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어, 하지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뭐였죠? 어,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들은 지금 인간의 전통을 지키는 데는 뭐 아주 열심이었지만 그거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훨씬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는 아주 큰 잘못을 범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 예수님께서 하나의 예를 들어 설명을 하신 것이 있었으니 바로 사 절 이하에 나오는 고르반 제도와 관련된 유대인들의 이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십 계명 중 제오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누가 주신 말씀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이 계명을 회피했으니 그들은 부모를 섬겨야 할 어떤 것을 향해서 고르반, 즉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라고 선언하기만 하면 거기서 나는 그 소산물로는 부모를 섬기지 않아도 된다고 가르쳐 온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포도밭이 있으면 그 사람은 거기서 나는 소출 중에 일부를 부모님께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제오 계명을 지키는 실제적인 방법이었죠. 자, 그런데 많은 유대인들은 그 소출의 일부를 부모에게 드린 것을 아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이 포도밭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 즉 고르반이라고 선언해버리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밭은 하나님께 바쳐진 성물이 되기 때문에 그 소출로는 부모를 섬기지 않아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당시 랍비들이 어떤 것을 성전에 바치겠다라고 맹세를 하면 그것은 부모를 섬기는 것보다도 우선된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참 재밌죠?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웃긴 건 뭐냐? 이들이 하나님께 바쳤다고 선언만 하면 되고 실제로 그것을 실천할 의무는 또 없었다는 겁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하면 자기 밭에서 나는 소산을 전부 다 자기가 차지할 수 있게 됐고, 이런 식으로 당시 유대인들의 아주 이기적인 탐욕, 그리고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의 아주 환상적인 콜라보로 완성된 이 고르반 제도로 인해 정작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인 제오 계명은 사실상 무력화되고 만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유대교의 부끄러운 민낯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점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을 향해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꾸짖으십니다. 이 외식은 밖에서 밥 먹는 걸 말하는 게 아닌 건 아시죠? 이건 무언가를 가장하고 꾸미는 것을 말합니다. 즉, 속에 있는 진심은 감추고 겉으로만 그럴듯하게 가짜로 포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본문 팔 절과 구 절에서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해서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아멘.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습들은 예수님 당시의 타락한 종교의 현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교, 더 정확히는 바리새 종교. 이것들은 여러 가지 복잡한 의식과 엄격한 규율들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 마음은 이미 하나님에게서 아주 많이 멀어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세상에는 종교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악행이 생각보다 많구나. 아무리 종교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일, 심지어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종교 지도자에 의해서 행해지는 일이라 하더라도 거기 조금만 인간의 생각이 잘못 들어가게 되면 그것은 얼마든지 악행, 즉 악한 행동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 그 잘못된 악행들은 절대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구원은커녕 우리를 완벽한 멸망의 길로 인도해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할 것은 뭐 주변에서 믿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아니면 신앙의 선배나 신앙적으로 성숙해 보이고 믿음이 좋아 보이는 어떤 누군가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러한 것들은 절대로 우리 삶에 또 우리 행동에 판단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외식하는 자들, 겉으로 볼 때는 그럴듯해 보이고 대충 들여다볼 때는 그것이 마치 옳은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을 비추어서 생각을 하고 또 판단을 함으로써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인지 아닌지를 아주 냉철하게 분별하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아마도 종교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꾸며진 수많은 사단의 계략에 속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구별해내지도 지켜내지도 못한 채 정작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인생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 훗날 하나님 앞에 마주서게 될 때 받게 될 하나의 질문. 당신은 지금까지 무엇을 기준 삼아 살아왔습니까? 인간의 세속적인 말과 행동이었습니까? 아니면 거룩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까? 바로 이 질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당당하고 떳떳하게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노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꾸만 내 뜻과 내 생각대로만 삶을 만들어가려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진정 우리 삶의 유일한 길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바로 알고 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며 믿음으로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내 삶의 유일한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귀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